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뷰티비에서 촬영하게 된 민희라고 합니다.
오늘 두 시간밖에 안 자고 왔다고.
네, 조금 아, 잠이 안 와가지고 좀 왔으면 좋겠는데 오늘 가슴이랑 안면 윤곽 이렇게 사-, 안면 삼 종 하기로 했어요. 윤곽은 원래 고민이었던 게 광대가 조금 좀 나와 있거든요. 얼굴에 비해서. 그래서 이거, 이거랑 그리고 얼굴 비대칭이 이제 너무 심하니까 사진을 찍었을 때 그게 너무 부각돼서 약간 사진빨 안 받는 얼굴? 약간 그런 느낌도 많이 있고 그리고 되게 여기 면적이 되게 넓어 보이더라고요.
음.
제가 봤을 때.
음.
또 볼살도 빠지면서 여기도 꺼져가지고 그게 너무 싫어서.
아, 지금 볼, 얼굴 살이 좀 많이 빠진 상태예요?
얼굴살이 많이 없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 네, 상담할 때도 그랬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럼 민희님은 제일 고민인 게 광대네요.
네, 광, 광대랑 그리고 사각턱인데 저 사각턱은 이게 같이 쭉 내려와가지고 아마 턱까지 포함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그럼 가슴은? 가슴은 왜?
가슴은 해야 해요. <laughs> 이거는 학생 때부터 진짜 스트레스였는데 사실 친구들이랑 있으면 편하니까 막 이제 얘기 같은 걸 편하게 하는데 그냥 평소 같았으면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기는데 이게 너무 콤플렉스니까 제 주변의 친구들 보면서 부럽기도 하고 해가지고
아, 그죠, 그죠. 아, 가슴 수술. 그럼 지금 사이즈가 몇이에요?
지금 아마 칠십 에이인가 아마 네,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칠십 에이? 흉곽도 왜 이렇게 좁아요?
네, 좀 작은 편이에요.
본인 가슴 콤플렉스도 있다고 했고 어떻게 좀 보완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본인이 생각하기엔.
그냥 이제 완전 딱 모아주는 그냥 아프크 같은 브라들이 좀 잘 모아주기도 해서 그런 것도 맨날 입고 다니고 뽕브라는 당연히 차고 다니고
음. 가슴이 없는 사람들에게 제일 추천해주고 싶은 꿀템.
제일 추천해주고 싶은 그냥 수술밖에 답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아, 그럼 저는 준비하러 가볼게요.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음, 예. 뭐 궁금한 거 있어요?
어, 그 넣었을 때 얼굴 요, 이쪽 부분도 조금 들어가는 거죠?
음, 그쵸. 양쪽 다 하는 건데 이쪽이 좀 더 나았으니까 네, 이걸 좀 더 넣을 거예요.
네. 아, 그럼 여기도 좀 이렇게 많이 들어가고.
네, 그럼요.
아.
예, 울퉁불퉁한 건 다 없어질 거예요.
아, 네.
친구들이랑 평소에 사진 많이 찍어요?
네, 좀 많이, 많이 찍는 편이에요. 인스타 중, 인스타 중이어가지고.
셀카 같은 것도? 아, 진짜 인스타 중독자구나.
네. <laughs>
어, 이건 어때요?
아,
<laughs> 이런 건데. 이런 거 찾고 있어요, 지금.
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거를 제스처하면서.
아, 제스처 하면서요?
아, 오케이, 오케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설명드렸었는데 약간 여기 이 가슴하고 가슴 사이 거리가 조금 짧으신 편이고, 그래서 이런, 이런 경우에는 여기 안쪽에 박리를 너무 공간을 너무 크게 만들면 가슴이 너무 가까워질 수가 있는 어, 조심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약간 조금 척추가 조금 틀어져 있어요.
네. 아, 네. 아, 네, 맞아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이쪽 가슴이 조금 작아 보이고 왼쪽이 오른쪽이 조금 더 넓어 보여서.
네.
어떠신가요?
무서워요. <laughs> 어, 저는 지금 상담을 다 마쳤고요. 윤곽은 광대랑 사각턱 비대칭 맞추고 광대 조금 넣기로 해서 윤곽 삼 종 턱끝까지 해가지고 윤곽 삼 종이고, 가슴은 이제 세빈 보형물로 이백팔십오 정도 넣기로 했고요. 한 C 정도 될 것 같고, 비대칭 같은 경우는 수술방에서 이제 사이즈 조정이 조금 있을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어, 좋아요. 지금 심정이 어떤가요?
저요? 그냥, 그냥 빨리 끝나고 집 가고 싶어요.
지금 못 갈 것 같은데. <laughs> 입원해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laughs> 아, 빨리 끝나고 그냥 집에 가서 자고 싶어요. 아니, 졸린 것보다는 그냥 좀 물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저는 끝나고 다시 뵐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방금 수술 마치고 왔는데 지금 물을 못 먹고 있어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큐티비에서 이제 윤곽이랑 가슴 한 지 딱 한 달 차 된 민희입니다. 지금 상태는 이렇게 돼 있고요. 가슴은 이 정도 됩니다. 일단 제일 큰 변화는 제가 제일 스트레스였던 사십오 도 광대? 여기 좀 앞광대라고 하나? 여기가 원래는 좀 튀어나왔고 얼굴에 살이 없는 편이라 이게 조금 많이 부각돼 보여서 너무 스트레스였고, 라인 같은 것도 확실히 많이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윤곽 같은 경우는 여기가 조금 사각턱이 이렇게 길게 있다 보니까 요, 옆에서 봤을 때 얼굴 면적이 되게 넓어 보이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광대나 이런 것도 확실히 들어가 있고 사각턱 같은 것도 이렇게 들어가서 얼굴 면적 자체가 되게 좁아진 느낌이 나서 어, 약간 뭔가 신경? 이런 것도 다 느낌이 나고 있는 상태고, 많이 벌어지긴 했는데 아직까지 좀 뭔가 큰 음식이나 부피가 좀 큰 것들은 입에 집어넣기가 조금 많이 힘든 상태고, 근데 점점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상태여서 이것도 어느 정도 제가 좀 노력을 하면은 이제 잘 벌어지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가슴 같은 경우에는 뭐 한눈에 봐도 사실 딱 티가 나버리니까 옷이나 좀 붙는 원피스 같은 걸 입었을 때 태가 다른 게 느껴져서 더욱 더 만족 중이고요. 어, 저는 근데 처음부터 약간 붓기가 없는 편이다라는 말을 병원에서도 그렇고 친구들한테도 좀 많이 들었어가지고 확실히 조금 이제 이 정도 아픈 통증 같은 것도 전혀 없고 이 정도 누르면 들어가는 정도? 조금 탱탱한 감이 어느 정도 아직 있습니다. 그리고 윗볼륨 같은 경우에는 점점 내려가고 있는 게 눈에 보이고 병원에서도 이건 시간이 지나면 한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점점 내려가고 다 자연스러워질 거고, 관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막 딱히 그렇게 막 뭔가 뭘 먹어주거나 이런 건 없는데 붓기 관리약이랑 그냥 산책 조금 한 거? 한 하루에 그냥 한 삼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라도 꼭 산책을 해줬고 밤이나 이럴 때 약이나 이런 것도 꼬박꼬박 잘 먹고 있습니다. 확실히 눈에 스트레스였던 부분들이 눈에 보이는 게 없어지기도 했고 사진이나 이런 걸 찍을 때 더 얼굴형을 안 건들게 되더라고요, 잘. 그런 걸 보면서 더 만족감이 크고, 크고 저의 한 달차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